자, 요거는 뭐 무리함수니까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2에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는 거야. 그렇지? 근데 gx가 이렇게 돼 있네. 저거는 절대값이 있으니까 절대값이 k가 k가 x가 k보다 클 때, x가 k 이상일 때와 x가 k보다 작을 때로 나눠야 되잖아. 그죠? 그래야 식이 달라지니까. 작을 때는 여기는 그냥 k가 되고, 클 때는 2x-k가 되네. 이렇게 gx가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이걸 풀 건데, k가 어디서 만날까요? <clears throat> 여기를 k라고 하자. 이렇게 k. 그러면 일단은 얘네 0보다 큰 쪽에서 얘랑 얘랑 만나는 상황을 한번 해보자. 응? 아니, 그거보다는 여기가 k라고 한다면 만나야 되니까 두 개를 만나야 돼. 뭐 이런 데서 k가 나올 수는 없잖아. 그죠? 그러니까 여기가 k라고 하면 k와 같거나 클 때는 이렇게 해서 여기가 k라고 하자. 이렇게. K. 그러면 이거 클 때는 기울기가 2가 되니까 이렇게 올라간다고 치자. 그리고 x가 k보다 작을 때는 k니까 그냥 이렇게 연결된다고 치자. 이렇게. 그쵸? 그러니까 조금 굵게 해볼게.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, 응? 그러면 요 식과 얘네가 만나는 상황을 한번 해보자고. 아니, 여기 현재는 두 개가 만나고 있는데 요 K가 여기 같다고 쳐봐. 요렇게 해서 이렇게 됐다 그러면 이건 한 개잖아. 한 개. 그치? 그럼 한 개가 되는 요 시점이 얼마인지 좀 보자. 응? 그래서 나는 둘이 연립을 할 거야. 요 점을 얘네가 요 K가 2일 때가 얼마인지 보려고, 여기 요 함수값이. 응? 그래서 루트 x에다가 k를 대입하고, 그러면 그게 k가 나온다며 이 점이 여기 있다고 치면, 그죠? 이렇게 된다며. 그러니까 이게 k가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이거를 정리하면 k 플러스 2는 k제곱이고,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는 0 되고, k가 뭐지? 마이너스 2, k 플러스 1은 0에서 k는 마이너스 1과 k는 2가 나오는데 이건 안 되겠다. 그치? 그러니까 이게 2라고 볼 수가 있죠.
그러니까 K는 2가 되는 거야. 근데 봐, 이제 색깔을 좀 바꿔서 또 굵은 걸로 해볼게. 이게 K야. 그러니까 여기 요 K가 조금만 더 내려와 봐라, 이렇게. 그러면 이제 두 번 만나지 않냐. 여기 한 개, 한 개, 이렇게, 그치? 그래서 K가 조금, 조금, 조금 내려오면 되죠. 그러면 다 두 개가 돼요. K가 여기 있다고 쳐볼게. 그래도 이렇게 하면, 이렇게 가면, 이렇게 가면 두 번 만나지? 0일 때도 만난다? 이렇게 여기 하나 만나고, 이렇게 가서 이거 만나잖아. 두 개. 그쵸? 그러니까 이 K가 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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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마지막 0까지는 되는데 0보다 더 작은 여기까지 내려왔다고 쳐봐. 그러면 이렇게 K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, 응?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여기 하나밖에 안 만나잖아. 그치? 그러니까 K가 아까 2일 때 요점에 있을 때보다는 작아야지, 더 내려와야지 두 개 만나는 거야. 그래서 K가 2보다는 작고 요 0보다 조금 밑으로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0일 때도 되죠? 이렇게. 그래서 두 개 만나는 범위는 이렇게 그래프를 이용해야지 그냥 막 하면 복잡해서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그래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보자.